안녕하세요. CTS 방송 가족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벌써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왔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살펴볼 성경 말씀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죠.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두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익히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많이 듣고 우리가 잘 알고 있다는 것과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한다는 것은 다릅니다. 어제 그제 한 해가 시작이 된 듯 했는데 벌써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됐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의 남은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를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천십구 년은 우리에게 얼마나 남았을까요? 우리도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아닌데 내 생각에는, 내 계획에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는 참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찌됐거나 많은 사람들에게 부자라고 인정을 받고 있었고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토지 농토에 씨앗을 내렸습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결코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큰 풍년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맛보지 못한 대풍이었습니다. 걱정이 생겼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창고 가지고는 원래 들녘의 풍년 저 곡식을 다 저장하기가 너무 좁은 거예요. 궁리를 하고 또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하다가 드디어 그 창고를 다 허물고 부지런하죠. 정말 주도 면밀한 분이죠. 큰 창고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가을 거지를 제때에 때를 놓치지 않고 부지런했다는 얘기죠. 정말 자기 일에 빈틈이 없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창고에 가득 곡식을 채웠습니다.
너무너무 흐뭇하고 흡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평안히 쉬고 먹고 즐기자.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야. 본인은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잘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도 면밀하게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자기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어리석은 자야, 하나님이 바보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일에 우리가 분주하고 바쁘고 우리가 세운 계획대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따라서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볼 때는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 어리석은 바보 같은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제 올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이 무언지, 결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요구하는지 생각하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방송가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가 어리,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부지런하고 근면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가 바보였다, 어리석은 자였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